안녕하세요. 오늘 켜달라고 해서 켜달라는 거임. 고마워, 하삼. 아니, 왜? 켜달라고 해서 안 들어오냐고, 지네들, 진짜. 스크리바님 안녕하세요. 롯데빼빼로님 안녕하세요. 구독하셨어요? 아니요? 구독할까요 말까요? 아니, 구독할 거면 구독하고 들어오셔야죠. 왜 그렇게 사람 기분 나쁘게 말해? 아, 참나. 아, 진짜 님이 더 그러거든요? 참나. 님은 잘, 만, 잘 만지세요? 왜 저, 저한테 그러세요? 님이 더 못 만지거든. 어, 안녕하세요, 메로나님. 아, 진짜. 아, 진짜 메로나님 안녕하세요. 메로나님 안녕하세요. 어, 진짜. 메로나님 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메로나님 실화입니까? 메로나님. 가야 된다고요? 아, 네, 알았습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거 감사합니다. 아, 님들아 좀 메로나님처럼 반성하자. 메로나님처럼 언제쯤 저렇게 구독자 많아서 제 채널에 방, 방문해 주시나요? 아휴, 이 사가지 없는 것들. 아이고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아씨, 그냥 때려쳐.